한강벨트 동남권 격전지 강동을 지역에선 더불어민주당 이해식 현역 의원과 국민의힘 이재영 전 비례의원이 지난 총선에 이어 다시 맞붙었는데요.
역대 총선에선 강동을에서 승리한 당이 서울도 석권했습니다. 양당 후보들의 치열한 유세 현장을 유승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선거일이 다가올수록 더욱 숨가쁘게 돌아가는 총선 시계. 4년 전 패배에 설욕에 나선 국민의힘 이재영 후보는 동별 맞춤형 유세 전략으로 표심 공략에 나선 모습입니다. 주민들은 지난 10여 년 동안 민주당의 손을 들어줬지만 지역 현안은 뒷전이었단 비판입니다.
지금 길동 복조리 시장만 해도 수많은 상인들이 저에게 요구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한 예로 현대화 사업 좀 해달라, 지붕 좀 제대로 만들어달라, 지금 저기 설치되어 있는 매우 부실한 저 캐노피 좀 바꿔달라, 교체해달라.
이재영 후보는 대통령, 서울시장, 구청장까지 모두 국민의힘이 석권한 만큼 국회에 진출하면 원팀으로 지역 현안을 해소하겠다는 입장. 이번 총선에서 집권 여당 힘있는 인물론을 강조해온 이유입니다. 그러면서 목소리를 높인 건 민주당 현역 국회의원 심판론입니다.
왜 일하지 않는 정치인을 우리 길동 주민들은 받아들여야 되고 용서해야 되고 당연하다고 생각해야 됩니까?
한 줄로 내건 슬로건은 이재영의 약속, 여당의 약속은 곧 실천. 주요 공약은 GTX D노선 천호역 유치, 재개발 재건축 신속 추진, 둔촌동 일대 그린벨트 해제 등입니다.
새로운 선택을 하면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새로운 선택을 하면 새로운 미래가 열립니다. 새로운 선택을 하면 길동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길동으로 다시 변모할 수 있습니다.
지난 15대 총선부터 21대 총선까지 강동을에서 승리한 당이 항상 서울을 석권해 왔습니다. 이곳 민심이 서울 민심의 바로미터가 돼왔다는 뜻입니다. 천호공원에서 집중 유세에 나선 더불어민주당 이해식 후보는 정권 심판론으로 응수했습니다. 주가와 무역수지 등 각종 지표만 보더라도 국가 경제가 흔들리는 낙제 수준이란 평가입니다.
참 경제가 너무나 엉망입니다. 성장률은 침체되고 불과 1%대 거의 멈춰선 것 같아요. 국민 소득, 물가, 주가, 환율, 금리, 무역수지, 경제지표 모든 지표들이 엉망입니다.
또 천정부지로 치솟은 장바구니 물가도 국민의 삶을 후퇴시킨 주범으로 지목하며 윤석열 정부 책임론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지난해 우리 대한민국의 성장은 1.5%였어요. 생활 물가가 5% 가까이 올랐어요. 성장은 1.5% 했는데 물가가 5% 올랐으니까 3.5% 거꾸로 돌아간 거 아니에요? 그죠? 국민들의 생활이 더 낮아진 거예요.
연설 현장에선 경남 양산 등 사전투표소 몰카 사건도 언급됐습니다. 이 후보는 29일 오전 당 차원에서 선관위를 방문해 철저한 진상규명을 공식 요청했다며 사전투표를 방해하려는 세력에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사전투표를 방해하려고 하는 행위다. 사전투표의 신뢰성을 떨어뜨리고 국민들로 하여금 사전투표를 하지 못하도록 혹은 사전투표하는 데 대해서 좀 주저하도록 이런 어떤 계략이 숨어있는 그런 사건이다. 그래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즉시 전국적으로 사전투표소에 이러한 몰카가 설치되어 있는지, 그리고 여러 다른 부정선거를.
서울의 대표적인 스윙 보터 지역으로 선거 때마다 격전을 벌여온 강동을 지역. 한강벨트 가장 동쪽 전선에선 심판론으로 무장한 후보자들이 다시 한번 진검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